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집단은 당연히 현명하고 올바른 결정을 할 것 같죠? 하지만 이들이 터무니없이 어리석은 결정을 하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치인들이 회의에서 엉터리 결정을 하거나 방송사나 언론사가 어이없는 실수를 하거나 기업의 고위 임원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결정을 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직장에서 자주 하는 회의에서도 가끔 엉뚱한 결론이 나지 않나요? 도대체 이런 현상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지혜충전소 진미쌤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엘리트 집단이 최악의 엉터리 결정을 하게 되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을 사회심리학에서는 집단사고라고 합니다. 집단사고란 집단 내에서 의사결정을 할 때 충분히 논의하지 않고 쉽게 합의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집단사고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미국의 이천삼 년 이라크 침공입니다. 당시 구일일 테러 위협에 놓여있던 미국은 이라크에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며 이라크를 침공했는데요. 이라크를 샅샅이 뒤졌지만 그런 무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미국 의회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하기로 결정한 것은 집단사고 때문에 발생한 잘못된 결정이었는데요. 당시 이라크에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는 것을 누구도 의심하지 않고 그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집단사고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집단사고라는 개념을 처음 제시한 제니스에 따르면 다섯 가지 상황에서 집단사고가 쉽게 발생합니다. 첫째, 리더가 권위적인 경우입니다. 자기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을 쳐내는 리더가 있다면 여러분은 회의에서 반대 의견을 말할 수 있으신가요? 당연히 어렵겠죠? 리더의 눈밖에 나고 싶지 않으니까요. 따라서 리더가 권위적인 경우 다양한 의견이 나오기가 어렵고 독단적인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검토 절차가 없는 경우입니다. 누구나 실수는 합니다. 따라서 한 번 내린 결정도 충분히 검토하여 실수를 잡아내는 절차가 필요한데요. 이런 과정이 없다면 잠깐의 실수가 최종 결정으로 이어지는 일이 발생하겠죠. 셋째, 상황이 긴박한 경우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경우 다양한 의견을 듣기보다는 최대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의견을 얘기하기보다는 빠르게 만장일치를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엉뚱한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넷째, 결속력이 강한 집단인 경우입니다. 관계가 끈끈한 집단은 구성원들 간의 호감과 신뢰가 강하고 누군가가 소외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따라서 다른 구성원의 의견에 반대하기보다는 쉽게 동조하게 되는 거죠. 다섯째, 외부 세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경우입니다. 특히 가장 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고위층은 외부 세력의 영향을 받지 않죠. 따라서 좀 더 안일하게 결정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그만큼 잘못된 결정을 할 확률도 커지겠죠. 그럼 이런 집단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마이어가 제안한 방법 중 다섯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속해 있는 집단에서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일. 집단 구성원에게 집단사고란 무엇인지 알립니다. 이 영상을 공유하면 더 간단하겠죠? 이. 리더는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지 말고 중립적인 자세를 취합니다. 삼. 한 명 이상의 악역을 지정합니다. 이 악역을 맡은 사람은 의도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도록 합니다. 사. 전체 집단을 작은 집단으로 쪼갭니다. 작은 집단에서 먼저 토의를 한 뒤 전체 집단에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오. 외부 전문가에게 자문해서 집단 안에서 결정된 사항을 반박하도록 합니다. 이런 방법들을 적용해보면 좀 더 다양한 의견을 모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토의를 하는 이유는 혼자서 결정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의 의견과 지식이 모이면 좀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집단사고 현상은 오히려 토의 과정을 거치면서 잘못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집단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다양한 의견이 존중되는 분위기와 실수를 잡아낼 수 있는 절차가 꼭 필요하겠죠. 개인적으로도 집단사고의 부작용을 항상 경계하면서 지혜롭게 깨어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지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